어이, 그 두 사람이요. 그 거기서 애들 속이지 말고 집에 보내요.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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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리지 마세요. 몰리지 마세요. 자리 찾아가세요. 자리 여러분. 여러분 자리 찾아가세요. 자리.
어떻게 젖것전이야 들어와서 이 씹새끼 저거.
나는 행사법인 리더스 컴퍼니의 수장 대표이사 정현철이다.
모르라고.
넌 뭐냐?
씹새끼 보내라고.
너는 뭐냐? 어디서 왔어? 나는 행사법인 리더스 컴퍼니의 대표이사 정현철이다.
왈왈 씨발. 지져봐 내랑견 배급견.
여러분, 웃긴 거 뭔지 아세요? 저 새끼가 저를 있는 힘껏 밀었거든요. 밥을 못 먹고 왔나봐. 나 밀리지도 않아요. 진짜 단 일 밀리미터도 안 밀렸어요. 이재명 구속!
이재명 구속!
이재명 구속!
이재명 구속!
우리 경찰 선생님들 고생하시는 거 알겠는데요. 이렇게 나눠놓을 것 같으면 바로 나눠주세요 좀.
같이 혁명하시는 좋으시다!
야, 참고로 말하는데 난 맞기만 했지 때리진 않았다.
아이 씨발놈아 가이 개족같은 같은 새끼야.
저기 앞에 있는 빨갱이들 돈 받았네, 돈 받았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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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 구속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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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. 공산주의자는 다 죽는 거야, 병신아.
종북 좌파!
종북 좌파!
종북 좌파!
종북 좌파!
이재명 구속!
내려올게.
이재명 구속!
이재명 구속!
이재명 구속! 이재명 구속!
이재명 구속! 어?
야, 아까 나 밀친 빨갱이 새끼야! 일자리 없어 보이는데 이쪽으로 오면 내 거 명함 하나 줄게! 이력서나 넣어봐라!
근데 아직 못 지나가는 거 같은데? 저기 아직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? 응? 저기 아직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? 아니야.
좀 쉬었다.
하라 이재명을
네, 공간만 만들어주세요. 좌우로 공간만. 네, 가셔야 돼요.